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멘. 잠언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 주의 훈계에 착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주의 훈계를 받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주의 훈계가 우리를 살릴 뿐만 아니라 더 나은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훈계를 네 마음에 받아들이고 지식의 말씀에 네 귀를 기울여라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훈계와 지식의 말씀에 착심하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잘 알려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본문은 훈계에 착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훈계는 무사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훈계, 징계, 교훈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착심하다는 보레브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마음에 들어가게 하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 교훈을 받을 때 그것을 그냥 넘기지 말고 마음에 새겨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이 죄 가운데 거하도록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세상 부모들이야 자신들의 연약함과 죄성 가운데 자녀들을 방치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죄 가운데 기울어지고 넘어지는 자신의 자녀들을 어떻게 교훈하실까요? 주님은 먼저 말씀을 보내심으로 그들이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그들을 권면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길로 계속 나아갈 때는 엄한 징계로 그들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지만 그렇기에 더더욱 적당히 징계하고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다시는 죄악의 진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뼛속 깊이 교훈을 새겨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사랑의 징계이기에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죠. 그렇지만 참 고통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이런 하나님의 징계를 마음에 잘 새겨서 두 번 다시 동일한 문제를, 동일한 고통을 겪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거죠.
문제는 이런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금세 잊어버리고 또다시 죄악의 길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겠죠. 이것은 참 어리석기 짝이 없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요? 그 고통의 시간을, 그 괴로웠던 시간을 아무 의미 없이 허무하게 날려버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어리석은 죄악의 길로 다시 행하면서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지난번에는 운이 안 좋아서 그랬어. 이번에는 별일 없을 거야. 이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우연히 일어난 안 좋은 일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이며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형편 좀 좋아졌다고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은 다시금 고통의 터널로 들어가는 어리석은 행동인 거예요. 신자는 절대로 이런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마음에 깊이 새겨서 두 번 다시는 동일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어서 본문은 지식의 말씀을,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식은 다아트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이 단어는 인격적이고 경험적인 지식, 하나님의 지혜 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말씀은 에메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발언, 말, 이야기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는 말씀을 들을 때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을 징계하실 때 하나님이 왜 징계하시는지, 어떻게 돌이켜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교훈하시죠. 징계 중에 있는 자들에게 이러한 교훈은 그야말로 경험적이고 실제적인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징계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날 길을 알려주고 회복을 기대하도록 소망을 주며 성장과 발전을 바라보게 하는 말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신자는 이러한 징계 중에 있을 때 더더욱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녹아들어서 우리를 회복시키고 성장시켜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속히 죄에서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이겨보겠다고 고집을 부리지 않아야 되겠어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죄에서 떠나기까지 징계를 멈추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디서부터 넘어졌는가를 잘 돌아보고 다시는 그러한 죄에 빠지지 않을 것을 결단해야 돼요. 주의 말씀을 통해 자신을 살펴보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교훈을, 한번 교훈을 얻고 넘어갈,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동일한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다음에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교훈을 허투루 잃어버리지 않도록 애쓰시기 바랍니다. 일기에 기록하고 성경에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기도문도 적어보고 결단문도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때때로 살펴보며 마음을 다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함으로 동일한 유혹과 시험이 찾아왔을 때 단호하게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인 거죠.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훈계를 가볍게 받지 않아야 됩니다. 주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다시는 동일한 죄에 넘어가지 맙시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고통의 길을 피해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